뉴슈 퍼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뉴 퍼즐 키 블럭을 어떻게 치느냐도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 바로 요시를 탈 수가 있긴 합니다. 또 먹을 수가 있고요. 이 불은 언제 뱉어야 되는 거야? 불을 딱히 뱉을 일이 없는데? 불이 안 나가는 거구나. 아. 파워는 어딨냐? 아하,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이거 혀가 안 뚫리거든요, 주십은. 아, 왼쪽 한번 보여달라고? 지금 거의 다 보이고 있긴 하는데? 이렇게 돼 있어요. 거의 다 보이잖아. 벽에 막혀 있기만 할 뿐. 할 수 있는 게 없어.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무엇을 해야 하나. 일단 아마 요시를 제가 보기에는 달리게 하는 것 같아요. 여기서 맞아가지고 이렇게 달려. 그래서 음표에서 뭔가 떨궈. 그렇지? 그게 바로 파워였고요. 요시를 저 밑에 떨구면 안 되는 건가? 아, 내려갈 수가 없구나. 헐. 아, 이거 못 내려가는구나. 아, 이거 화살표 블록 때문에 못 내려가네. 이게 지금 오른쪽 화살표 블록이 있잖아요. 이게 왼쪽에서 왔기 때문에 여기가 밟히는 거거든요. 좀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야지 이게 뚫리는 건데. 아하.
한여름밤님 안녕하세요. 상당히 어렵네. 먹어, 먹어, 먹어. 그렇지. 이거네, 이거. 이거네요. 기가 막혔다. 설마 이거 꼼수냐? 설마 저 오른쪽 문이 꼬리는 아니겠죠? 설마? 신기록이 좀 빠르긴 하던데. 이렇게 해서 클리어하면 된다. 이렇게 해서. 근데 나머지 키는 저도 지금 그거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 맞을까? 일단은 가시뚜껑을 없애야겠죠? 오! 기가 막히네. 이거네. 아니 근데 여기서 또 피를 밟으면은 열쇠문을 못 들어가네. 와, 이건 뭐 절대 타이밍인가요? 아 근데 내가 가지고 올라갈 수가 없어. 잠깐, 이게 피를 밟으면 저 오른쪽 대포대가 떨어져가지고 여기를 막아요. 그래서 열쇠 문을 못 들어가. 거의 해결되긴 했네 근데. 애초에 요시를 달리게 할 필요도 없었어. 기계 막힌데요?
이거 뭐 거의 게임 끝난 거 아니니? 아, 근데 피를 또 어떻게 처리하지 이거? JK님 안녕하세요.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. 여러분이 여러 의견을 주셨는데 결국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요시를 죽이면 된다. 결국 이렇게 돌아와 버렸군요. 발사. 왜 안 하고 있는 거야? 어이가 없었어. 순간. 순간 뭐지 싶었어요. 뭔가 이게 의도된 컨트롤이 아닌 것 같긴 한데 단순히 그냥 P 스위치로 파워를 얻어버렸네요. 원래는 요시로 얻게 하는 게 의도인데 그래서 P 스위치 던져놓고 요시 길막하려고 했던 건데 그냥 P로 열어도 됐다.